2020년 4월 24일 금요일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39절 거라사 광인이라는 제목으로 QT를 하려고 해요. QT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잠깐 마음을 정돈해봐요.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읽어보아요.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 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때가 비탈로 내리더라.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이제 영상을 잠시 멈추고 밑줄을 그으며 다시 읽고 큐티노트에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노트 정리가 다 됐으면 이제 생각해보는 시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은 죄의 포로인가요? 아니면 예수님의 포로인가요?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에 도착하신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셨어요. 그는 귀신에게 사로잡혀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었죠. 예수님은 그런 광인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 영혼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셨어요. 이 시대에도 수많은 사람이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채 죄와 정욕에 사로잡혀 세상에서 포로로 살아가요. 오직 예수님만이 이들을 자유롭게 하실 수 있어요. 오직 성령에 사로잡힌 자만이 세상의 포로에서 자유를 얻게 되는 거예요.
또 여러분은 거절하는 자인가요? 아니면 따르려는 자인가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을 구원하셨어요. 그러나 그 모습을 짓본 거라사인들은 두려워하며 예수님께 떠나라고 해요. 이들에게는 한 영혼의 구원이 아니라 돼지 떼를 잃은 것만 보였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재물과 성공에 눈이 멀면 예수님을 거절하고 거부하게 돼요. 거라사인들과 반대로 귀신에 사로잡힌 자는 자유를 얻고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청해요. 예수님은 회복된 그를 보내시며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전파하는 사명자로 사용하셨어요. 여러분도 거절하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일을 전파하는 사명자로 살아가기를 바래요.
네, 오늘의 미션을 알려줄게요. 구원의 소식이 필요한 친구에게 예수님을 통한 회복의 은혜를 전해보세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 교회에 다니지 않는 친구들을 생각해보고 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해봐요. 그리고 이번 주에 교회로 초대해보세요.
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친구를 생각나게 해달라고 잠시 기도해봐요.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거부하지 않고 믿고 순종함으로 따르게 하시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친구들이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전파하는 사명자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내일 또 만나요. 바이.